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뭐 Poppy Playtime? 네, 뭐 강아지 뭐 나오는 그런 거나봐요. 뭐 이거 좀 무섭다고 요새 좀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무서운지 한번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어머, 뭐 얘가 뽀삐인가봐요. 챕터 1. 네, 뭐시기 뭐시기. 네, 뭐 없어졌대요. 오케이, 바로 시작. 난 저 말로 안해. 일로와. 아, ESC가 pause. Jumping. Jumping. Oh, yes. 여긴 나중에 가고. Jumping man. 퍼피? Hey, 뽀삐. 너 아니네. 오케이. 아, E가 뭐를 하는 거고. 일로와. 얘 뭐 나가는 거야? 아, 박스 집어. 오! 야, 뭔 소리야? 아니, 난 이제 안 쫄아. 새끼가. 정신 나간 일로와. 오, 오, yes. 오, 어. 아, 이거 색깔이랑 저거랑 맞나 보다. 초록, 분홍, 노랑, 빨강. 초록, 분홍, 노랑, 빨강. 초록, 노랑, 빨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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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뽀삐? 뭐하라고? 야, 소리. 아, 여기 뭐가 있다. 아, 이걸 집어. 여기다 넣는 건가? 아, 뭐야, 쉽네. TV는 원래 가까이서 보는 거야. 아, 이 파란색 손으로. 아, 공격하지 마라. 아, 이거 공격기네. 일단 뽀삐 나오면 죽이는 약간 그런 느낌이 나오네. 야, 잠깐만. 야! 야, 이거 어떤 새끼 있다. 야, 이거 어떤 새끼 있어. 진짜 있어. 난 1초만 볼 거야, 1초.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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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없잖아. 아. 어. 어.
야, 너 아니야? 뽀삐? 아, 이건 양손. 에이! 일로와. 대갈통을 이런 식으로 끌고 올 거야. 알겠어? 너가 까불면 이런 식으로 부숴버린다는 거 알겠어? 뭔가 너 같아. 너 맞지? 개새끼가 그냥. 근데 이거 왜 안 열려? 아, 야, 소리 좀 하지 마. 새끼 자꾸 쳐다보는 것 같아. 진짜 뒤져, 그러다. 어? 야, 뭐야, 이거? 아, 야, 뭔 열쇠가 있네. 일로와, 일로와, 씨발. 오케이. 근데 여긴 왜 와? 어휴, 야. 아. 아. 아, 아. 그래서 어디로 가? 이렇게 꺾는 거니, 혹시? 아, 여기 있구나. 어휴, 야. 아! 야, 이거 괜찮네, 게임. 빠림삐림삐림 삐림. 야, 이 새끼 어디 갔냐? 야, 뽀삐년 없어졌어. 일단 여기 가라는 거지. 야, 이 개새끼, 너 일로와. 와, 이거 그대로 끌고 와. 이걸로 대갈통 부순다는 마인드로. 일로와. 그대로 와, 그대로 와. 이 뺑놈을 그냥. 일로와. 아. 야, 근데 굳이 여기를 가야 되냐, 얘들아? 후레쉬 이런 건 없어? 넌 왜 혼자 다녀, 근데? 와! 아, 또 준비하네, 이 새끼, 이거. 어디서 할 거야? 그냥 뛰어가. 이럴 땐 이거 이어폰 뽑고 뛰어가는 거야, 이런 거. 뛰어가, 뛰어가. 오케이, 이제 다시 꽂아. 아니, 니네 소리를 왜 이렇게 자꾸 하는 거, 이건 뭐니? 어? 뭘 먹었는데? 야, 소리 좀, 새끼야. 야, 야마카시. 야, 왜 안 돼? 파쿠르야, 파쿠르. 여기 위로 올라가.
저거 뭐냐? 별거 아닌가? 아, 몰라. 점프해. 내려가. 어, 야, 뭐 있다. 아, 이거 색깔이 있네. 아, 저거 색깔이나 보다. 아까 어디냐? 어디야? 여기. 아니, 하나가 없어. 야, 근데 지금 노랫소리는 좋다. 아, 여기 있네, 이 새끼. 왜 여기 숨어 있어? 아, 그냥 이 누르면 되네. 4개. 삐리링. 빰빠라밤. 가져와. 빨간 손 가져와. 벌건 손 빨리 가져와. 빨리, 빨리, 빨리 가져와. 빨리 가져와. 빨리 가져오라고. 빨리 가져와. 왜 안 가져와? 빨리 가져와. 일로와. 죽여줘, 이걸로? 죽여줘, 그냥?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두 손으로 잡고 가져와. 끌고 와, 이 새끼, 이거. 그냥 어디, 그냥. 나 어디 간다. 예! 우! 에스컬레이터 재밌죠요. 재밌죠요. 둠치, 둠치, 둠치. 재밌죠요. 와! 와, 야, 개새끼야. 아이, 뭐해. 또 와, 또 와봐. 여기 또 있지, 삐링. 죽여줘야 돼. 이걸로 해야 돼? 안 되겠다, 너. 일로 와. 진짜 어떻게 해줄까? 가져와. 일로 와. 여기서 이걸 먼저 긁어보자. 긁고, 긁어. 앞으로 쭉 가. 그렇지! 다 왔네. 요거네. 아, 나 이 새끼들 진짜 그냥 화나게 만들어.
A few moments later.
아, 뭐니? Power on. 눌러. 눌러. Power on. 일로 와. 다. 오, yes! 우후, yes! 우, 소리 좋아. 좋아, 알겠어. 장난감은 뭐가? 어, 뭐야? 아, 내려. 일로 와.
아, 가져와! 가져와! 이거 따라 들어가! 이 새끼 따라 들어가. 따라 들어갈래. 일로와, 일로와. 안 되네? 요미맨. 요미. 요미. 냠냠이. 냠냠냠이. 냠냠이. 냠냠이. 일로 와봐라. Hello man. 빠라빠빠빠빠빠빠빠. 와! 어, 뭐야? 아, 뭔데, 뭔데? 야, 이 새끼 뭔데? 야, 야, 꺼져! 꺼져! 야, 이 새끼 뽀삐 맞네, 이 새끼. 아, 야, 일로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떻게 죽여줘? 야, 어디로 가? 아, 근데 어디로 가냐고. 그걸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뽀삐야, 어디로 가? 아, 어디로 가냐고. 머리통 그냥 잡고 끌어버리기 전에. 아, 어디로 가냐고. 일로와, 술래잡기 하자는 거야? 일로와, 알았어, 일로 와봐. 아, 너 이제 알았어. 이 새끼 안 되겠다.